자, 이번 강의에서는 게시글 전체 조회 API 로직을 게시글 서비스에서 코드를 작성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 보드 서비스 프로젝트로 오신 다음에 user client 클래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user client 코드 먼저 작성을 해줄게요. user client 파일로 오셔서 여기 밑에 코드를 작성해 주겠습니다. 자, 밑부분에 public list user response DTO 해서 이 응답값을 가지는 우리 사용자 목록 조회 에이피아이를 부를 겁니다. 호출할 건데 fetch users by ids, 우리 여러 개의 아이디로 사용자를 불러온다라는 의미로 method 이름 이렇게 지었고요. 그리고 우리 id 값 받아야 되겠죠. ids 값 받고 try catch 문 안에 작성을 할 건데, 자, 어떻게 작성할 거냐? 일단 try 안에는 this rest client 위에서 작성한 코드랑 되게 형태가 비슷할 거예요. 자, get 요청을 할 거고 유알아이가 어떤 식으로 URI 요청을 할 거냐면 URI builder라는 걸 활용할 겁니다. URI builder를 쓰시고 그리고 점 path, 자, 슬래시 users에 query param을 쓰기 위해서 이 URI builder라는 걸 쓴 거예요. query param ids에 이 배열 값인 id 값을 넣을 거고 그리고 build 해줍니다. 그리고 밑에 retrieve, retrieve라는 코드 써주시고 그 다음에 body에 body에 new parameterized type reference 이렇게 써줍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공식 문서에서 이렇게 작성하세요 라고 이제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입을 하시고요. 자, 이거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잘 응답을 했을 때에는 이 response, 이 사용자 목록 조회 에이피아이에 대한 응답 값을 return하겠지만 혹시나 에러가 날 수도 있겠죠. 사용자 서비스가 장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장애 전파를 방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냥 null로 응답을 해주면 됩니다. 이거 리스트이기 때문에 optional을 쓸 필요가 없어요. return collections empty list, 그러니까 빈 리스트 값을 응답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 빈 리스트 값이 날라왔다는 거는 뭔가 사용자 서비스에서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제대로 날라오지 않았다라는 뜻일 거고, 대신에 이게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logging 코드를 추가하면 좋다라고 했습니다. 네, logging 코드는 제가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우리가 user client 로직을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서비스 로직 작성하겠습니다. 자, 서비스 로직 작성하기 위해서 보드 서비스로 가줍니다. 보드 서비스에서 여기 가장 밑에 게시글 전체 조회 로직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ublic list에 우리 board response DTO 이 형태로 응답을 할 거고 get boards 해서 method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시고요. list import 해주고요. board repository로 전체 게시글을 조회하는 거기 때문에 게시글을 불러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응답 값으로 이렇게 리스트 형태에 담아줍니다. 그리고 user 아이디 목록을 추출해 줄 거예요. 근데 user 아이디 목록을 지금 추출을 왜 하냐면 우리가 사용자 정보를 조회해 와야 되겠죠. 그런데 이 사용자 정보가 조회하려고 하는 게시글에서 필요한 사용자 정보만 우리가 조회를 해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게시글 데이터에서 필요한 사용자 정보의 user 아이디만 추출을 해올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추출을 해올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 list long user ids라는 값에 추출하는 코드를 써줍니다. 이 boards라는 저 이 리스트 형태에서 이 map을 활용해서 이 board에 get user id로 user id 값을 쭉 다 불러오고요. 거기서 중복을 제거해 줄 겁니다. distinct라고 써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to list 해서 user id 값들만 쭉 모아서 리스트 형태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이 게시글 데이터에서 user id 목록을 쭉 추출을 했죠. 그러면 이 user 아이디를 기반으로 user 서비스로부터 사용자 정보를 불러와야 될 겁니다. 그래서 user client fetch fetch users by ids 해서 여기에 우리 저 id 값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이제 변수를 선언해줘서 list user response 디티오에 이렇게 변수명이 선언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코드 추가해줘야 되냐면 user 아이디를 키로 하는 map을 생성해줘야 됩니다. 왜 이거를 생성해주냐면 게시글 정보와 우리 사용자 불러온 정보를 매칭을 시켜야 되겠죠. 매칭을 시켜서 데이터 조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user 아이디를 키로 하는 map을 생성을 해주는 겁니다. 코드 쭉 보시면은 아, 그래서 map을 생성했구나를 이해하실 거예요. 한번 이렇게 코드 쭉 따라 써보세요. map long의 user 디티오라고 map 이렇게 하나 선언해 주시고요. map import 해주시고 그리고 new hash map을 선언할 겁니다. 그리고 반복문을 쓸 거예요. 제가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for문 쓸 겁니다. user response DTO 그리고 user response 디티오스에서 반복문을 돌 건데 어떻게 돌 거냐면 user 아이디에 user 아이디를 일단 추출하시고 get user 아이디와 그리고 name 값도 추출할 겁니다. user response 디티오에서 get name에 대한 정보도 추출할 거고요. 그리고 user map에 어떻게 값을 넣을 거냐면 user 아이디를 키 값으로 하고 value 값으로 user DTO 값을 아예 통째로 넣어 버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떤 로직을 쓸 거냐면 게시글 정보랑 사용자 정보를 조합해서 board response 디티오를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세요. return 해서 바로 만들어서 바로 보낼 건데 boards stream stream 그리고 map map을 통해서 보드 이 게시글 데이터를 new board response 디티오라는 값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어떻게 만드냐? board get board id, 이거는 그냥 값 그대로 넣으면 되죠. board get title 그리고 board get content 넣고 그 다음에 user DTO 값을 넣으라고 돼 있어요. user 값의 디티오를 어떻게 바로 넣을 수 있냐? 우리 user map 이 자료 구조를 활용할 겁니다. 보세요. user map에서 get을 통해 board 점 get user id board 점 get user 아이디를 키 값으로 활용해서 map에 있는 이 value 값을 가져오는 겁니다. 즉, 이 특정 user 아이디에 해당하는 user DTO 값을 가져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매핑을 하게 되면 이 board response 디티오에 user 디티오를 넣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조합을 한 거예요. 사용자 정보, 게시글 정보를 조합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까지 작성해 주시고 이제 리스트 형태로 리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to list라고 쓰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우리 서비스 로직 작성을 다 했으니까 컨트롤러 로직 작성할게요. board controller 가셔서 여기에 API 추가해 줄 겁니다. get mapping, 그리고 get mapping에 public response entity, 그리고 list에 board response DTO 입력해 주시고 get boards라고 입력해 줍니다. 자, 리스트 여기 import 해 줄게요. import 해 주시고 그리고 리스트에 board response 디티오에 board response 디티오에 대한 이 응답 값을 변수 안에 넣을 거라서 보드 서비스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 줍니다. 그 다음에 return 해야 되겠죠. response entity라는 걸 활용해서 응답을 할 거라서 여기에 이 변수, 여기에 담겨 있는 보드 서비스가 응답한 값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우리 컨트롤러 코드까지 다 작성을 했습니다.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게시글 서비스 일단 재실행 한번 시켜줄게요. 재실행 시켜주시고 우리 user 서비스도 재실행 한번 시켜주겠습니다. user 서비스 재실행 시켜주시고 그러고 우리 테스트 한번 해볼 거예요. Postman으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먼저 테스트를 위한 게시글 데이터를 두 개 정도 추가할 겁니다. 이전에 제가 API 요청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에서 값을 바꿔서 요청을 보낼게요. 제목이, 내용이, 그리고 user 아이디도 이 숫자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send 누를게요. 요청 게시글 작성이 하나 됐죠? 하나 더 작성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목 삼, 내용 삼, 그리고 user 아이디는 그대로 둘게요. 자, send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시글이 이전에 제일 초반에 게시글 작성 하나 해놓은 거 말고도 이제 추가로 제가 두 개를 더 요청을 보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게시글을 조회할 때 총 세 개의 게시글이 조회가 돼야 되겠죠? 잘 작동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리 게시글 전체 조회하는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요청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Postman에서 새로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localhost 팔공팔일 그리고 boards 이렇게 주소를 작성해 주시면 전체 게시글 조회를 할 수 있는 API 주소죠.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user 서비스, 게시글 서비스 둘 다 잘 작동하고 있는 상태에서 API 응답하는 거예요. send 눌러보겠습니다. 눌렀더니 우리가 원했던 게시글과 게시글에 대한 사용자 정보, 그리고 이 게시글과 사용자 정보, 게시글과 사용자 정보를 잘 불러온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사용자 서비스를 장애를 일으켜 보겠습니다. 서버 꺼볼게요. 끄고 그리고 다시 Postman으로 돌아오셔서 그 다음에 요청을 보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 게시글 전체 조회 에이피아이로 요청을 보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응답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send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렀더니 사용자 서비스가 장애가 났지만 이 게시글 서비스의 전체 게시글 조회해오는 에이피아이는 장애가 나지 않고 응답할 수 있는 값만 응답을 하게끔 우리가 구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잘 작동을 했죠. 그러면은 그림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사용자 클라이언트가 게시글 전체 조회 에이피아이로 요청을 보냅니다. 어디에 요청 보내냐면 게시글 서비스에 요청을 보내요. 그러면은 이 게시글 서비스는 사용자 정보를 조합해서 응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용자 서비스로부터 사용자 정보를 조회해 봅니다. 그런데 뭐 게시글이 게시글 전체 조회이기 때문에 게시글이 여러 개일 거고 그 여러 개에 대해서 사용자를 한 번의 요청으로 다 불러오기 위해서 여러 개의 아이디를 우리가 요청 값에 넣어서 한 번에 사용자 정보를 불러옵니다.
그런 다음에 데이터 정보를 조합하죠. 게시글 정보와 사용자 정보를 잘 매칭시켜서 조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한테 응답을 하는 방식으로 코드를 짠 겁니다. 이게 MSA 구성에서의 데이터 조회 방식인 거예요. 우리 뭐 이렇게 알고 보니까 어 뭐야, 엠에스에이라고 뭐 크게 막 엄청 다른 게 없네? 그냥 뭐 다 API 통신에서 데이터 조회하는 거네? 라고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